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7월 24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연기에 대한 분석경 독송했더니 6시 20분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제4장 분석 용어 정의에 대해서 독성하고 보충 공부하고 있습니다. 부처님 깨달음의 경지를 인간의 언어로 인간들에게 전달해야 하다 보니까 중요한 교리 용어에 대해서는 인간의 언어 가운데 필요한 어떤 어떤 부분에 대해서 부처님이 직접 이 말의 의미를 정의해주는 그런 의미를 가진 분석, 용어 정의이기 때문에 이 부처님의 정의에 대해서는 흔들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 우리가 계속 이야기했고요. 자, 그래서 이제 보면 오온에 대한 주제를 오온 각각이 성질의 측면으로 어떻게 정의되느냐, 구성의 측면으로 어떻게 정의되느냐, 그것이 고와 고멸로 나아가는 자라남 줄어듦이라는 것은 어떻게 정의되느냐 하는 세 가지 보았고요. 이제 오온에 이어서 연기, 12연기에 대한 부처님의 분석 공부할 순서입니다. 오온으로 구성된 나라는 존재가 있고, 이런 오온인 내 삶의 어떤 과정들, 어떤 조건들이 순서적으로 작용해서 괴로움을 생겨나게 할까? 라는 부분이 연기, 12연기의 본질이죠. 부처님 깨달음, 바로 삶에 대해서 이렇게 보아내고, 이렇게 보아서 아는 상태에서 그 삶의 문제들을 해소하는 팔정도라는 방법에 의해서 깨달아 부처된. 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 삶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아냈다라는 의미에서 연기는 불교 교리의 의심할 바 없는 핵심이다. 그래서 그 연기의 12지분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하느냐? 여기에는 오직 부처님이 정의하시는 거 말고는 다른 방법으로 이 12지분에 접근해서는 안 된다 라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보면 이제 교재에서는 연기된 법 12가지의 정의해서 삶의 이해의 근본, 정의된 대로 알아야 한다. 그리고 이제 핵심을 잡은 게 명이라는 거, 나마라는 거, 보통 정신 이렇게도 번역을 많이 하고, 또 후대의 교재들이 비색사음이라고 해서 수상행식을 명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지만 경전은 그렇게 정의하지 않는다 라는 거죠. 그래서 명, 나마 파생된 것은 수상사촉작의다. 이때 사라고 하는 것이 어제 보았지만 행이 6가지 의도로 정의가 되죠. 그러니까 사는 그대로 행이다. 그러면 수상사촉작의라는 것은 수상행 그리고 촉과작의다. 그런데 명이라는 게 혼자 아니고 명색이라고 함께 나타나니까 명의 색이 더해지면 색수상행 그리고 촉과작의다. 그리고 또 명색은 식과 서로 조건된다 라고 하니까 식이 더해지면 식과 명색이 함께한 상태로서 색수상행식 오온 그리고 촉과작의. 이럴 때 오온이라는 것은 오치온인 나를 구성하는 5가지 무더기고, 촉과 작의라는 것은 활성 요소다. 지난 삶이 누적된 결과치로서의 오온이 그대로 쌓여있는 무더기로 있다라고 해서 내 삶이 설명되지 않죠. 그것이 이제 촉과 작의라는 두 가지 활성 요소에 의해서 활성화됐다, 지금을 살아간다 라는 데에서 연기는 내 삶을 설명하죠. 그래서 이렇게 명이라는 거, 나마, 이것이 후대의 교재들과는 다르게 오직 부처님에 의한 정의로는 수상사 촉작의다. 그리고 사가 곧 행이다. 그러면 원래는 식과 색이라고 하는 마음과 몸이라고 하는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 유신 이렇게 부르죠. 이래서 색과 식, 몸과 마음이 함께한 상태의 삶의 과정에서 수상행이 파생되어 생겨나는, 요렇게 파생된 것을 기본적으로 나마, 명이라고 하죠. 요거 뭐 굳이 정신 뭐 이렇게 이제 번역하지 않아도 이렇게 삶의 과정, 색과 식으로 본질이 되는 내가 이 몸과 마음이 함께한 삶의 과정에서 파생되어 가지고 쌓여있는 수상행, 거기에 이러한 삶을 활성화, 지금을 살아가게 하는 활성 요소인 촉과자극. 근데 요렇게 구성되는 거, 아, 식과 명색의 서로 조건됨이라는 게 나를 구성하는 오온과 활성 요소를 말하는구나. 활성 존재, 요거죠. 존재는 존재인데 활성화되어 있다. 활성 존재. 요걸 보는 것이 결국 연기를 구성하는 12지분 중에 나는 누구인가? 라고 이 삶에서 괴로움을 경험하게 되는 그 괴로운 삶의 과정에서 출발에는 뭐니 뭐니 해도 내가 있다. 나는 누구냐? 식과 명색이다. 요거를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근데 이제 후대의 교재들이 바로 이 남아, 파생된 것을 그렇게 파생됐다는 의미로 보지 못하고 색 아닌 거, 물질 아닌 거, 이래 보다 보니까 뭐 정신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색, 그러다 보니까 식까지도 명색에 포함해서, 왜? 정신적인 거니까. 이래가지고 비색사음이라고 하는 식을 포함한 명이라는 명의 정의가 부처님과 전혀 달라지는, 달리 말하면 내가 누구인지 정의가 달라지는, 부처님이 깨달아 알려주는 연기 12연기와는 전혀 다른 삶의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 바로 명에 대한 정의의 차이로부터 비롯된다 라는 거. 요거 하여간 놓치면 안 되죠. 뭐 우리가 삶의 메커니즘에서 연기를 새로 해석해내는데도 바로 부처님의 정의 그대로 접근해 보니까 풀어진 거죠. 예. 자, 그런가 하면 또 행들에 대해서 신행, 몸을 형성하는 작용, 들숨날숨, 구행, 말을 형성하는 작용, 윗닦아 윗자라, 심행, 심을 형성하는 작용, 상수, 이렇게 나오죠. 요 부분도 마찬가지 이제 이렇게 명에서부터 부처님의 정의와 달라지게 연기를 이해하다 보니까 이제 후대의 해석들은 이 행들도 신행, 구행, 심행으로 나오는 거를 심이라고도 의라고도 식이라고도 하는 이 마음의 동질성만 보지 동질성 위에 차별성을 보아내지 못하다 보니까 부처님은 신구 심행을 말했는데 이거를 신구의 삼행이라고 부처님의 의도와 다르게 해석을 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연기의 출발에서 무명을 조건으로 행들이 있다라는 요 행을 어떻게 몸과 말과 마음이 생겨나느냐 라고 부처님의 의도대로 풀지 못하고 신구의 삼행이라고 해서 몸과 말과 마음의 행위 이래가지고 뭐 여기까지는 전생의 업이고 이런 식의 전혀 엉뚱한 해석을 하게 되죠. 뭐 삼세 양중인과라는 이름으로 테라와다 불교의 연기에 대한 해석의 근간을 이루고 있죠. 그런데 사실은 바로 이렇게 부처님의 정의사항을 적용해가지고 연기를 풀어보면 삼세 양중인과라고 풀어지지 않죠. 물론 뭐 윤회라는 거는 삼세 양중인과를 하죠. 그 인과라는 게 전생, 금생, 내생이라는 3세에 걸쳐서 전생과 금생, 금생과 내생, 양중으로의 인과성을 보여주죠. 뭐 그 말이 틀렸다는 건 아니죠. 다만 그 3세 양중 인과를 설명하는 것이 부처님의 깨달음인 연기는 아니다 라는 거, 요걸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한다라는 거죠. 예, 아무튼 뭐 <clears throat> 연기 분석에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놓쳐선 안 되는 몇 가지 좀 짚어보았고요. 자, 우리 초기불교 100일 법문에서 좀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불교 100일 법문 12번 상류따 2번 분석경, 연기의 분석, 명색과 행들, 작년 6월 15일 공부했고요. 분석경 위방가 숫당이란 이름으로 직접 나타나는 첫 번째 경은 연기에 대한 분석이 주제인데 연기된 법 12개에 대한 부처님의 정의입니다. 이런 정의에 어긋난 개념으로 경을 해석할 때 삶에 대한 다른 관점으로 가르침을 이해하게 되고 불교의 변질을 초래합니다. 이때 특히 주목해야 하는 점들을 설명하였습니다. 하여간 요 개념, 이런 부처님의 정의에 어긋난 개념으로 경을 해석할 때 삶에 대한 다른 관점으로 가르침을 이해하게 되고 불교의 변질을 초래한다.
이 불교의 변질이 더더욱이 부처님 깨달음의 근본자리, 삶에 대한 부처님의 관점, 여래는 이것을 깨닫고 실현했다 라고 선언하는 이 연기에 대해서 부처님 관점, 부처님의 정의와 부처님의 해석과 다른 관점으로 연기를 해석하게 되니 근본부터 틀어지는 거죠. 불교가 변질되지 않을 수 없죠. 이런 부분. 자, 이 중에 특히 주목해야 하는 점들 보면 생과 노사를 말할 때는 이게 뭐 여러 사람들이 매 순간순간이 죽고 태어나는 것을 반복하는 거지 뭐. 특히 선불교에서 보면 일념생사, 한 생각 일어나는 것이 태어남이고 한 생각 사라지는 것이 죽음이다. 이렇게 생사관, 일념생사라고 해서 윤회를 살아있는 동안의 순간순간의 윤회. 그러다 보면 뭐 당연히 또 죽으면 윤회 없다. 이런 식으로 연결되기 쉽죠. 그러나 경에서 보면 생과 노사에 대한 정의 어디에도 일념생사라고 말할 수 있는 여지가 없이 몸이 무너져 죽은 뒤에 새로운 몸으로의 태어남, 이것이 생이고, 그런 몸이라는 하나의 범주 안에서 늙고 죽는 요것이 윤회를 말하는 것이다. 일념생사라고 말할 수 있는 여지가 경에는 부처님에 의하면 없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 한순간 이전의 나의 존재 상태에서 지금 삶의 결과를 쌓아 변화한 존재로서의 나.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우리가 연기된 식의 윤회라고 말하는 유위적인 업을 통해서 식이 머물고 늘어나면 하는 게 연기된 식이죠. 명색이 참여해서 존재를 구성하는. 네. 그래서 한순간 이전의 나의 존재 상태에서 지금 삶의 결과를 쌓아 변화한 존재로서의 나, 식과 명색의 생존기간의 불균형에 의한 윤회, 이래 되고요. 그 다음에 취에 오면 애의 붙잡는 성질, 즉 알라야에 의해서 집착된 행위다. 취를 행위로 보지 못할 때 유를 업유와 생유라는 경에 없는 개념으로 이해하게 된다. 뭐 하여간 후대 교재들을 보면 유를 업유, 생유 이래서 업으로의 존재와 태어남으로의 존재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럴 일이 없죠. 취라고 하는 자체가 집착된 행위다 라고 해석되면 뭐 전혀 고려할 바가 없죠.
자, 이래서 이제 취에서 주목할 경우로 마지마니까야 11번 사자후의 자군경 소개했는데 스승들을 말할 때 어떤가요? 네 가지 취 중에 욕취, 소유의 집착만큼을 해결한 스승도 있고, 견취, 견해의 집착만큼까지를 해결한 스승이 있고, 계금취, 계와 관행에 대한 집착까지도 해소한 스승이 있고, 아어취, 나에 대한 주장, 아라고 하는 부분, 이거 해결하고 무아를 선언하는 정등각인 스승, 네 가지 집착 모두를 해소한 부처님이라는 스승도 있다. 요런 거 사자후의 자금경이죠. 그 다음에 촉은 내입처 외입처 식이 만나는 거, 삼사화합이죠. 요거 뭐 아함으로부터 비롯되는 근경식 삼사화합하고는 다른 것이다. 내입처가 식 더하기 근이다라는 해석에 눈을 떠야 하는 필요성. 자, 그 다음에 이제 명색하면 명이 파생된 것이다. 수상사 촉작이다. 명이 식을 포함 비색사음하면서 연기에 대한 왜곡된 해석이 시작된다. 해서 삼세 양중인과 재생연결식이란 개념 생겨나죠. 해피스님의 12연기 특강 28번에서 식과 명색 3번 명색의 확장된 정의의 문제 해가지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뭐 12연기 특강이 2019년에 강의되었어요. 예. 그러니까 2018년 10월부터인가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2019년 5월 8일 날 28강이 있었는데, 뭐 지금으로 보면 삶의 메커니즘이 훨씬 더 정교해지고 수행 지도가 더 골격을 갖춘, 뭐 그 5년이 지난 세월 동안 많이 공부가 향상을 했죠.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에서는 조금씩 우리가 손볼 부분이 있겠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12연기 특강이 이런 연기에 대한 오해를 상당 부분 잘 지적하고 있죠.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식은 육식, 유위의 과정. 이래서 심행은 상수에서 식이 머물고 늘어나는, 즉 연기된 식의 현상에 의해 행들을 조건으로 식이 생긴다는 조건관계를 설명한다. 예, 메커니즘적으로 식이라는 것이 어떻게 행들에서 생기느냐라고 할 때 바로 유위적인 행위, 12연기의 행에서 식이 머물고 늘어나는 요런 조건관계가 식, 행들을 조건으로 식이 있다. 요 부분을 연결해 주죠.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행들은 신행, 구행, 심행인데 오온의 행들은 신행, 구행, 의행의 형성작용으로 나타나서 구분된다. 그래서 우리가 요 행들을 세 가지 그룹으로 구분해서 보고 있죠. 연기에서 말하는 행은 몸과 말과 마음이 어떤 조건들에 의해서 생겨나느냐 하는 거고, 오온의 행은 신행, 구행, 의행이라고 해서 그렇게 생겨난 몸과 말과 마음의 유위에서의 행위를 지시하고, 그렇게 되면 거기서 생겨나는 결과가 있죠. 상이 잠재하고 식이 머물죠. 그리고 세 번째가 삼법인의 행이죠. 재행무상 재행계고라고 말할 때 이 재행, 모든 행들이라는 것이 유위에서 형성된 것들. 연기에서 유위적으로, 그러니까 무명을 조건으로 하니까 유위적으로 몸과 말과 마음이 생겨나서 그러한 유위에서 몸과 말과 마음으로 행위를 하면 그 결과로 생겨나는 것들은 유위적으로 형성된 것들이다. 이것을 행이라고 다시 부르죠. 그래서 삼법인의 행은 유위에서 형성된 것들. 이것은 무아이면서 무상과 고의 성질을 갖는다. 이럴 때 행 아닌 것, 유위에서 벗어난 무위, 번뇌가 부서진 거, 무명이 벌어지고 명이 생겨난 거, 탐진치가 무탐, 무진, 무취가 된 거, 요런 무위적인 삶에서 유위적인, 무위적인 삶의 과정은 열반이라고 해서 무아이면서 무상고가 극복된, 무상은 가라앉고 고가 락으로 전환된 요런 열반까지를 우리가 설명하고 있죠. 행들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 행이 단계적으로 전개되는 것. 그런데 이거 이제 전통적 해석에서는 바로 이 연기의 행을 오온의 행과 같은 것으로 간주를 해서 무명을 조건으로 하는 몸과 말과 마음의 업이다. 요거 전생의 이야기다. 라고 삼세양중 인과를 설명하는데 전혀 옳지 않죠. 네, 연기의 행들은 신행, 구행, 심행이다. 몸과 말과 마음이 생겨나는 조건 관계를 설명하고 있다. 네, 이런 부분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경 마무리하고요. 이어서 상유따니까야 공부하겠습니다.